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19절부터 보면 바울은 안디옥과 이고니온의 박해를 피해서 루스드라라는 지역까지 다시 가게 되는데요. 이 바울을 박해하던 일행은 그 먼 길을 따라와서까지 루스드라의 유대인들과 합세하여서 바울을 돌로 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 복음에 가는 길에는 항상 사탄의 방해가 끈질기게 따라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복음 전파도 마찬가지죠. 사탄은 어떻게든 복음의 전파를 방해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방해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영과 생명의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교회를 이제 시작합니다라고 말씀드렸을 때 함께 예배드리고 신앙생활 하겠다고 약속했던 몇몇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 예배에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또 신앙생활 하지 못하게 만드는 많은 그런 장애물들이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온다고 이야기했다가 그때마다 또 이유가 있고 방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결국 복음이 이긴다는 믿음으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게 되면 구원받을 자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바울이 돌로 맞는 장면을 보면 우리는 한 인물을 떠오르게 됩니다. 그 인물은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을 그 자리에, 죽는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바울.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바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그와 같은 핍박을 통해서 또 사도 바울을 더욱 강력한 주의 복음 전하는 자로 세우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11장 25절에서 바울은 돌로 한번 치고 또 태장을 맞고 또 배가 파손하고 강도를 만나고 수도 없이 많은 죽을 고비를 넘기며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위하여서 준비된 사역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확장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돌에 맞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사람들은 시외로 그를 끌어 내어놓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서 그 이튿날 바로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나게 됩니다. 거의 죽은 것 같았던 그 바울이지만 또 하루 만에 또 놀랍게 회복되어서 더베로 가는 길은 거의 한 100km, 96km 정도 되는 그러한 먼 거리입니다. 그런데 또 그곳으로 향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 경이롭기까지 하는 것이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에 있어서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로, 부활의 역사로, 부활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생명과 또 부활의 능력으로 또 많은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함께 동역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21절부터 보면 더베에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을 제자로 삼고 또 그 지나왔던 여정들을 다시 이렇게 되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복음 전하는 것에 있어서 그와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보수하는 사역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듣는 것으로만 끝났다면 아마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성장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들었고 또 그 가운데 계속 또 양육받고 또 훈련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였던 것처럼 복음을 전해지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복음이 전해진 곳에 또 보수되고 또 훈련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바울이 박해받는 것을 보면 어쩌면 이렇게 박해받는 것을 보면서 어쩌면 이렇게 새롭게 시작되는 교회들은 혼란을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여정에도 많은 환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환난의 목적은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더욱 성숙하고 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기 위한 하나님의 안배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고난, 환난의 초점은요, 우리 고통이 아니라 변화인 줄 믿습니다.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이 고난의 목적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 고난으로 그냥 끝난다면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은 것이죠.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다. 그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장로들을 세우게 되는데요. 장로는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의 책임자입니다. 즉 목회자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그 장로들을 세우고 주님께 각 교회들을 위탁하고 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지만 이제 이렇게 구원받고 세워진 교회들을 또 보수하는 그런 사역이 중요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역으로 이른 보수 사역을 진행하며 비시디아를 가로질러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버가에서 또 말씀을 전하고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다시 선교의 베이스 캠프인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27절부터 보면 이제 이 두 사도는 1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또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복음의 문이 열린 것을 모든 교회들에게 또 보고하고 또 그곳에 한동안 제자들과 머물게 되는 것으로 이 말씀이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도 바울이 비록 또 핍박으로 인해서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이 놀라운 회복하심과 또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바로 일어나 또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원하시는 사명을 감당할 때 주님의 놀라운 회복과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환경 가운데 고난 가운데 이렇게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주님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제자들이 지나왔던 그 여정을 다시 돌아가면서 교회들을 보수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전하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기 위해서는 또 양육하고 또 훈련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복음의 단계를 뛰어넘어서 또 보수되고 훈련되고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런 견고한 신앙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그러한 고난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이런 고난을 통해 우리는 변화되고 또 믿음이 더욱 강하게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안배에는요, 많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 고난을 허용하셔요. 왜냐하면 그 고난을 통해서만 우리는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새 예루살렘 성에는 우리가 산 돌들 같이 이렇게 그 성을 세우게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연필심하고 숯하고 다이아몬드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 세 가지 모두 탄소 100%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것은 그냥 연필심에 머물러 있게 되는 것이고 어떤 것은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차이가 무엇일까요? 고온과 고압을 거치게 되면 이것은 다이아몬드로 변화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많은 고난을 허용하셔요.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목적은 바로 변화되는 것이다. 하나님의 목적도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환난과 고난이 있을 때 우리가 주저앉고 그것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냄으로 우리가 변화되어 하나님의 나라에 놀라운 또 보석들 같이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사도행전 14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도 바울이 또 돌에 맞아 거의 죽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로 말미암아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복음 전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귀한 사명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달려갈 때 하나님 놀라운 생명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 돕는 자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제자들이 왔던 여정들을 다시 돌아가며 또 교회들을 보수하고 책임자들을 세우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로 복음이 우리 가운데 전해지는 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또 우리 가운데 훈련을 통하여 또 양육을 통하여 새로워지고 또 변화되고 하나님 견고하여지는 그러한 신앙이, 또 베드로가 시몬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신앙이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름을 베드로라, 반석이라 바꾸어 주시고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셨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 우리의 신앙이 또 베드로와 같이 단단한 반석 같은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사도 바울이 그런 고난을 받게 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이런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 새벽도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놀라운 은혜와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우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점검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위한 기도인가 아니면 나의 원함을 주님 앞에 관철시키려고 하는 기도인가 다시 한번 점검하며 주님의 나라 위에 우리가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